주말에 비가 오니까 완전 찬스다 싶어가지고, 사실 뭐 별로 오고 싶지가 않았는데 그래도 주말에 비 오는 날을 언제 맞이하겠나 싶어서 또 2시간 반을 달려 현동까지 왔습니다. 봉화 현동. 완전 망했습니다. 돌밭이 다 잠겼어요, 물에. 물은 완전 급류고. 그래서 2시간 반을 왔는데 그냥 갈 수는 없으니까 여기 공사장에서 들어 올려놓은 요쪽 요 조금 요만큼이라도 좀 보고 바로 철수하겠습니다. 아무리 여건이 안 좋아도 좋은 돌밭은 뭐 하나 나오기 마련이죠. 저기 요 시커먼 거 밑에 동그란 호바스 하나 보이시나요? 라인이 잡혀 있으니까 한번 파볼게요. 좀 전에 파본 돌은 라인이 제대로 안 잡혔네요. <laughs> 지금 제가 <laughs> 이런 수로에서 탐석을 하고 있습니다. 얘도 좀 아쉽죠? 무한 모양 정말 좋고 밑에 라인이 쫙 나왔는데, 와, 왼쪽 측면 중앙에 달 하나 떠 있으면은 이거는 무조건 취석인데요. 아쉽습니다. 현동은 이런 재미가 있어요. 제가 지금 여기 이런 데 내려와서 하고 있거든요. 요 좁은 요 토굴 앞에 이런 데서만 지금 한 서너 개를 뽑아 봤습니다. 그만큼 눈길이 가는 돌들이 많은 곳이란 거죠, 여긴. 다른 어떤 넓은 돌밭보다 좁아도 현동이 훨씬 재미는 있습니다. 지나가는 차들이 <laughs> 요 밑에서 뭐 우산이 하나 움직이니까 뭔 또라이가 하나 있나 싶어 그 브레이크 밟고 쳐다보고 가네요. 지금 지평선으로 좀 후광도 있고 지평선 라인은 멋있게 잡혔어요. 근데 돌이 전체적으로 좀 너무 어둡고 좀 지저분하고 위에 모양도 좀 그러네요. 그죠?
좁은 공간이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많이 뒤집어 보고 꺼내보고 있습니다. 쟤도 한번 뒤집어 보려고요. 분명히 보나 마날 거예요. 그런데 야, 선명하지 않습니까? 일단 이렇게 직선은 파볼 필요 없더라고요. 근데 얘는 너무 선명하니까 한번 파볼게요. 자, 얘는 한 20? 20? 모암이 좋아요. 이렇게 될 테니까 밑에 요만큼 이렇게 딱 놓으면, 그죠? 상경이 멋지게 떨어졌어요. 요런 돌, 이것도 호박돌인가요? 저는 말씀드렸듯이 석질은 잘 모르니까 이런 돌이 없으신 분은 뭐 한 점 정도 기념석으로 갖고 있기에는 충분한 돌인 것 같습니다. 저도 망설여지는데 요 라인은 돌이 깨끗해지면 라인은 더 진해지지 않을까요? 일단은 저는 여기에 두겠습니다. 여기 현동역 바로 지나서 다리 공사하는 그 입구예요. 공사장 입구. 그 난간에 일단 이렇게 놓겠습니다. 누군가 아마 얼른 주워가지 않을까 싶네요. 저는 저 위로 저쪽 경사면이 있거든요. 거기만 한번 가보고 이 자리에선 철수하겠습니다. 저 급류 보이시죠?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물이. <laughs> 그렇죠. 돌이 꼭 요쪽 물가만 있으란 법은 없죠. 여기 요 라인 지금 이 도로 만들라고 해서 해놓은 데인데 돌도 굴러다니는데, 어우 여기 사과 이쁘네. 안 파나? 나 오늘 사과 사가야 되는데. 운전하면서 여기를 오다가 봤어요, 얘를. 근데 모암이 되게 못생겼어요. 뒤로 배부뜨기예요. 요렇게 해서 묻으면, 야, 이건 개기월식인가요? 일식? 일식으로 보면 되겠다. 일단은 누구한테고 이거는 기념석은 충분히 되는 거니까 일단은 챙겨봤습니다. 멋있죠?
자, 이렇게 되면 얘기가 달라지죠. 지금 요 라인, 저 다리 건너왔어요. 요 라인 따라 차 들어가도 되는데 뭐 이렇게 가면서 요쪽 보고 이렇게 보면서 나오면 되니까 굳이 차는 안 끌고 걸어 들어가겠습니다. 비가 와서 보기가 참 편하고 좋아요. 저거는 한번 열어보고 가야죠. 이런 건 그냥 못 지나가죠. 예요. 크기 딱 좋고. 뭐 밋밋하네요. 말씀드렸듯 역시 직선은 굳이 볼 필요 없습니다. 여기는 길이에요, 길. 공사장 차량이 다니는. 그래서 뭐 돌 꺼내다가 한번 봤으면 안 가져가더라도 옆에다 치워 놓는 게 좋겠죠. 작업하시는 분들 다니는데 힘드니까 어디 가서건 욕먹을 짓은 안 해야 됩니다. 눈에는 띄네요. 오, 저 물 굽이치는 거 봐. 요 뒤에 돌을 엄청 모아놨더라고요. 진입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기까지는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허, 급류를 바라보고 서 있으니까 어지럽네요.
이렇게들 보면 저기 저 큰 거 보이죠? 요거 저 보면 이거 동그랗게 보이거든요. 저런 거, 여기 요 하얀 거, 여기 가운데 시커멓게 동그랗게 자꾸 월석이라고 줍던데 여러분은 동의가 됩니까? 저도 처음엔 주웠는데 이제 자꾸 다니다 보니까 동그랗다고 다 월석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더라고요. 뭐 관점이 차이니까 저는 안 줍습니다. 저쪽에 돌무더기 있으니까 거기서부터 이렇게 걸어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 옆에 뭔 트럭이 한 대 서 있는데 여기는 뭐 탐석한다고 뭐라 하는 곳이 아니니까. 아, 이건 누가 팠네. 왜 팠을까요? 라인이 안 나오는 돌 같은데. 자, 얼핏 보니 제가 요 라인에서 취석할 돌은 없는 느낌이 들고요. 뭐 하도 돌아다니다 보니까 좀 느낌이란 게 오고 그 느낌이 거의 맞더라고요. 그래서 요 라인이 이렇게 별로 안 기니까 절로 내려갈 수는 없고, 지금 요런 데가 지금 미끄러워요. 후두둑 하면은 휩쓸릴 수 있으니까 물로 무리한 행동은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냥 여기 이렇게 걸으면서 이쪽 현동의 돌들을 여러분께 조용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요 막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마지막 그 공사장이라고 했던 그 경사면, 오늘 비 좀 많이 오고 있으니까 그 경사면에 있는 돌들을 한번 보여드리고 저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철수해야겠다 생각하고 일로 올라온 거였는데, 그게 제가 막전에 돌아다닌 데가 이 밑에였네요. 밑에서 이 경사면을 바라봤던 거죠. 지금 물이 다 차 오른 상태예요. 아, 그런 거였네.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서 볼 수 있는 장소가 없다는 거죠. 자, 철수하겠습니다. 야, 이거는 알알이 이렇게 박혔네, 돌이.